저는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성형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제 명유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앞서 배하석 교수님 말씀 주셨지만 이제 오늘이 세계 림프부종의 날, 뭐 세계 림프부종 뭐 인식 향상의 날이어서 전 세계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 저희도 같이 이렇게 좋은 그 환자분들 대상 강의를 준비해봤고요. 그래서 저는 수술을 하는 <clears throat> 외과 의사니까 전주기 맞춤형 수술적 치료라는 거창한 이름에 걸맞지 않은 그냥 간단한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게 이제 두 가지 내용을 이제 오늘 다룰 건데요. 첫 번째는 림프부종의 단계, 그리고 그거에 맞는 림프부종 수술의 종류, 딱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림프부종의 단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면요. 림프부종은 이제 다른 병들과 다르게 이제 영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증상이 없고 부종은 없는데 뭐 약간 좀 무거운 느낌이 들고 좀 쩌릿쩌릿한 느낌이 들고 뭔가 반대쪽 팔이나 다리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실제로 붓지는 않은 그 상태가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림프관의 손상이 어느 정도 진행하고 있는 상태로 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영기라고 보고요. 실제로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림프관 자체가 림프 부종이 진행하면서 뭐 여러 가지 변화를 겪습니다. 그래서 그 반대쪽에 이제 막히면 막히니까 갑자기 좀 부풀어 오르고 커지다가 이제 그 림프 부종이 이제 진행할수록 이제 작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영기는 이제 정상이었던 A의 정상이었던 림프관이 이제 좀 조금씩 이제 안 좋아지기 시작한 A와 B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팔은 뭐 거의 양쪽에 어디가 부었는지 잘 모를 정도로 거의 똑같이 오시고, 그리고 앞서 이제 말씀해주신 ICG, 저는 이제 핵의학 검사는 앞서 이제 그 서민석 교수님이 다 얘기해 주셨으니까요. 제가 이제 주로 이제 수술을 준비하는 ICG 검사를 보여드리면 전혀 뭐 문제 없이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고, 그 역류도 거의 안 보이고, 실제로 이제 수술을 할 때 봐도 이제 굉장히 이렇게 빛나는 예쁜 림프관 자체가 이제 정맥이랑 이제 같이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 한 0.5mm 정도 되는 이제 림프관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앞서 말씀해 주셨던 문합 수술을 해도 림프관 자체가 이제 잘 흐르는 것을 볼 수 있고, 근데 대개는 이제 그런 환자들이 조금씩 진행을 하면서 1기, 즉 이제 초기 림프부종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확실히 붓는 거를 이제 느끼게 되지만, 가볍게 팔을 좀 들고 있거나 혹은 자고 일어나면 좀 붓기가 나아지는 느낌이 들고 부었다가 빠졌다가 하는 정도. 그러니까 이제 1기라고 보통 저희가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1기는 이제 확실하게 이제 B 정도의 림프관 자체로 이제 진행을 한 것을 이제 저희가 1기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환자분들 이제 거의 다 괜찮긴 한데 이제 여기 위쪽 팔 쪽이 조금씩 부어오르기 시작하고 계시고, 많이 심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이렇게 잘 림프관이 잘 보이는데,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림프 역류나 이런 것들도 이제 좀 보이기 시작하는 단계가 이제 이 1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이 심하지는 않지만 환자분들은 많이 걱정하시고요. 근데 다만 이제 저희 림프 자체가 이 림프의 수축력이 조금 떨어져 있을 수는 있기는 하지만 안에 있는 이 공간은 잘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때도 잘 수술을 하고 문합을 잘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잘 개통이 되는 것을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2기라고 하는데, 이제 이거는 확실히 이제 림프 부종이 진행을 한 림프 부종 진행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팔을 드는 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병원에 가셔서 많이 걱정들을 하시고, 되게 이제 앞에, 뒤에도 이제 윤진아 교수님 말씀 주시겠지만 감아보기도 하고 스타킹도 해보고 이제 매뉴얼 lymphatic 마사지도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시기인데요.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이 pitting edema가 이제 있는 것으로 또 2A, 2B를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확연하게 이제 붓기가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고, 실제로 ICG 검사를 해봐도 앞서는 굉장히 다르죠. 그러니까 림프관 자체가 이제 위에 쪽은 또 괜찮은 것도 있지만 앞서서는 이제 림프 역류가 굉장히 많이 심해져 있는 상태이고요. 실제로 관 자체도 많이 좁아져 있고, 겉으로도 좁아져 있고, 탁하고 안쪽에 이제 요 림프관 자체도 좀 많이 좁아져 있고, 연결을 할 수는 있습니다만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인데 관 안쪽으로 림프 지나는 길은 훨씬 좁은, 그러니까 굉장히 좁아져 있고 수축돼 있고, 그렇지만 또 수축력은 저하되어 있는, 그러니까 확실히 림프관 자체가 많이 망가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 함요종 이제 오목부종 말씀 주셨지만 이렇게 누르면 꾹 들어가는 게 이제 림프액이 굉장히 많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 더 그런 거고요. 요걸로 또 임상적으로 2A와 2B를 더 구분하곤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거의 후기나 이제 말기인데요. 림프관 자체가 이제 거의 기능을 하지 않는 단계가 되는 겁니다. 특히 이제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섬유화라고 부르는 것처럼 팔이나 다리에 피부나 안쪽에 있는 조직들이 딱딱해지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섬유화가 진행을 하게 됐고, 피부 자체에도 이제 피부에 이제 염증 계속 정기적으로 이 연부 조직의 염증이 동반이 되다 보니까 피부의 변화도 계속 쌓이게 됩니다. 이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부종 자체가 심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손 보시면 굉장히 피부가 딱딱해져 있고 섬유화가 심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런 분들은 ICG를 해도 림프 위에 수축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또 다른 분들은 주사를 하더라도 물에다가 잉크 한 방울 딱 탄 것처럼 확 그냥 이렇게 퍼지면서 관 자체가 이제 거의 없이, 여기가 그냥 완전히, 저는 환자분들한테 이제 푹 적신 행주 같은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굉장히 물기가 많아져 있는 팔 상태가 나 다리 상태가 되게 됩니다.
실제로 수술을 하더라도 이제 앞서서도 굉장히 다르죠. 이게 안쪽도 잘 보이지 않는 식의 이제 굉장히 경화돼 있고 섬유화돼 있는 림프관 자체가 있고, 연결을 하더라도 림프액 자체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혈관도 그냥 거의 그대로 있는, 굉장히 단단하게 눌러도 조금 갈까 말까 한 정도로 이런 식으로 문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이제 보여드렸지만 전주기 맞춤형이라는 제목에 이제 잘 맞게 그 전 3기까지 이제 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열심히 수술도 이제 하고 같이 뭐 핵의학과 교수님, 재활의학과 교수님 같이 저희가 다학제로 진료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어떤 수술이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수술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제일 먼저는 림프관 정맥 문합 수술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림프라는 게 이제 길인데, 길이 막혀져 있으면 고속도로가 막히면 국도로 가면 되죠. 그래서 그 국도를 이제 만들어주는 수술이고요. 조금 어려운 말로 이제 바이패스 수술이라고는 말합니다. 그래서 앞서 이제 거의 같은 그림, 비슷한 그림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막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뚫어주는 이런 수술을 하는 것이 이제 문합 수술이고, 사실은 뭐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림프관 자체를 찾아서 원래 어차피 여기서 정맥으로 다 갈 것들이기 때문에 우회로들을 여러 개를 만들어주면 위쪽으로 쌓이지 않고 옆쪽으로 빠져서 부종이 좀 나아지게 하는 것을 돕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요렇게 혹시 1mm보다 훨씬 작은 이제 정맥이나 림프관을 현미경 대개 한 20배 정도 넘는 현미경, 수술 현미경으로 찾아서 요 indocyanine green이 통하는 림프관과 통하지 않는 정맥을 찾은 다음에 연결을 하면 요 연결한 쪽으로 림프가 이제 정맥 쪽으로 이제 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새로운 림프 길을 만들어주는 수술이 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이후에도 이제 윤진아 교수님 말씀해 주시겠지만, 이렇게 정맥 자체에는 압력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쭉 꽉 이렇게 꽉 누르고 압력을 줘야만 이 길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림프관 정맥 수술을 했다고 해서 완전히 그냥 뭐 압박 안 해도 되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충분한 압력을 줘서 그 방향으로 림프가 또 통해질 수 있게 또 재활을 또 열심히 해주셔야 합니다. 사실은 요 흉터는 뭐 요게 꽤 긴 편이고요. 요 환자분은 대개는 한 1cm에서 한 2cm 정도, 수술 시간은 대개는 한 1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 소요되고, 전신 마취는 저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마취나 국소 마취로도 시행을 하고 있고요. 입원 기간은 사실 입원한 다음에 앞서 말씀 주셨던 대로 여러 가지 검사를 시행한 다음에 수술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필요한 기간들이 있어서 대개는 한 2박 3일 정도로 하고, 수술 다음 날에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퇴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림프관 자체가 괜찮고 수축력이 좋은 0에서 2기 정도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수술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림프절이나 림프관 이식 수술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림프관 자체가 이제 고장나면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림프가 섞여 있는 조직을 어디선가 갖고 와서 이제 이식을 해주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주로 저는 이제 배 안에서 이제 떼다가 이 복강경으로 배 안에서 이 장간막이라고 이 위장을 담당하는 림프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배 안에서 떼다가 겨드랑이에다가 연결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장 안에 있던 요 림프절과 요 림프관 자체를 여기다가 새로 연결하기 때문에 요 림프절과 림프관을 한 번에 이식하는 수술이 가능하고요. 그냥 넣어주면 이게 생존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혈관, 정맥과 동맥을 같이 갖고 와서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는 일종의 정말 이식 수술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식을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이것도 indocyanine green 검사를 해서 피가 잘 통하고 림프절 완전히 눈으로 확인하면서 이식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또 배 안에서도 떼지만 이제 배 바깥에서도 뗍니다. 그래서 이제 유방암 환자분들이 대개는 림프 부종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뱃살을 갖고 이렇게 배를 유방을 재건하는 복부 유방 재건 방법이 있는데요. 요 복부를 뗄 때 여기에 있는 림프절을 같이 조금씩 더 뗍니다. 그래서 뱃살은 여기다 들어가고, 그래서 가슴 역할을 하고 뱃살과 조금 더 같이 뗀 요 림프절, 사타구니 림프절을 여기다 이식해주는 요런, 그래서 유방 재건과 같이 일타쌍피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이제 요런 섬유화되어 있는 분들의 이제 주로 이제 시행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수술 시간은 당연히 이제 앞서보다 훨씬 좀 오래 걸리는 편이고, 전신 마취도 필요합니다. 당연히 이제 배 안이나 이제 배 바깥을 굉장히 큰 조직을 떼기 때문에 전신 마취도 필요하고, 수술 전후로 이제 혈관이 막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감별해야 되기 때문에 입원 기간도 조금 더 길어서 사실 환자분들에게는 문합 수술에 비해서는 조금 더 부담이 있는 편이고, 그래서 이제 이 환자분들은 림프관 자체가 좀 많이 망가져 있는 주로 이제 2B나 3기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했는데 실제로 꽤 괜찮은 결과들이 많이 보고가 되고 있고, 저 스스로도 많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림프랑 이제 지방 조직을 이제 흡입하는 이제 흡입 수술인데요. 이렇게 뭐 꼬챙이라고 하면 조금 무식한 얘기긴 하지만 이런 이제 cannula를 안쪽으로 넣어서 지방과 이제 그 지방 근처에 있는 섬유화된 조직들을 뽑아내는 수술을 이제 림프 지방 흡입 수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사실 지방만 흡입한다기보다 이제 지방에 있는 그 굉장히 섬유화되어 있는 조직들이 이제 많이 이제 딸려 나오게 되고요. 실제로 다만 이제 요것이 이제 그 끝에가 굉장히 뭉툭하기 때문에 직접 혈관이나 림프관이나 신경의 손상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면 림프관 자체가 망가지지 않나요 하는데 실제로 림프 자체는 그렇게 크게 변화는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많은 지방을 삼다수 통으로 제가 항상 기준으로 말씀드리는데 한 통, 두 통 뽑아내는 경우도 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술한 다음에 한 2달 정도가 되고 멍이 좀 빠지게 되면 이렇게 다리가 이제 안쪽으로 홀쭉해져 있는 것을 또 볼 수 있고요. 수술 흉터는 사실은 이제 요거 문합 수술의 흉터에 비하면 이제 흉터는 사실은 거의 없고 수술 시간도 뭐 그렇게 오래 걸리는 편은 아니긴 한데, 이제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요런 그 쇠 이제 막대기 같은 걸로 이제 쭉 뽑아내기 때문에 환자분이 조금은 이제 좀 통증이 있을 수 있어서 마취를 할지는 좀 환자분이랑 상의를 하는 편이고, 이것도 입원 기간은 사실 뭐 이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단계에는 사실 크게 관계없이 림프관 자체의 기능보다도 이제 양측의 이제 부피 차이가 이제 큰 분들이 있습니다. 대개 이제 조금 더 비만하신 분들이라던가 혹은 이제 지방의 비대가 다른 분들보다 조금 함요부종과 관계없이 더 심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환자분들에게는 이제 적극적으로 문합수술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자면 0기, 1기, 2기, 3기 이렇게 림프 부종의 단계가 진행하고, 대개는 이 0기에서 시작돼서 3기까지 가는 거를 최대한 막고자 하는 것이 이제 모든 림프 부종을 담당하는 의료진들의 이제 그 목표이겠죠. 그래서 0기에서 한 2기 정도까지는 정맥 문합 수술을 이제 먼저 시도를 하고, 그리고 조금 어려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림프절이나 림프관 이식 수술을 저희가 권유드리고, 그거와 상관없이 이제 팔이나 다리에 살이 많은 경우에는 또 림프 지방 흡입 수술을 또 같이 권유드려서, 이 세 가지를 이제 꼭 뭐 이것만 다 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환자분의 그런 다른 니즈에 따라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림프 부종 환자분들 여러분들 다 힘내시고요. 오늘 림프 부종의 날 맞이해서 또 이후에도 또 좋은 강의와 또 저희가 라이브로 질문을 또 받을 거니까요. 계속 잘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